안녕하십니까? 골드당나구입니다. 소형선박 조종사 면허 기출문제 2020년 정기 4회 항해 파트입니다. 1번 자기 컴퍼스의 카드 자체가 15도 정도 경사에도 자유로이 경사할 수 있게 카드의 중심이 되며 부실의 밑부분에 원뿔형으로 움푹 파인 부분은 캡. 2번 자기 컴퍼스에서 컴퍼스 주변에 있는 일시 자기의 수평력을 조정하기 위하여 부착되는 것은 상한차 수정구. 3번 선박에서 속력과 항주거리를 측정하는 계기는 선속계. 4번 음파의 수중 전달 속력이 1500m 초일 때 음향 측심기에서 음파를 발사하여 수신한 시간이 0.4초라면 수심은 300m. 5번 수심이 얕은 곳에서 수심을 측정하거나 투묘할 때 배의 진행 방향 및 타력 또는 정박 중 닻의 끌림을 알기 위한 기기는 핸드레드. 6번 우리나라에서 지방자기에 의한 편차가 가장 큰 곳은 청산도 부근. 7번 항해 중에 산봉우리, 섬 등 해도상에 기재되어 있는 두 개 이상의 고정된 뚜렷한 물표를 선정하여 거의 동시에 각각의 방위를 측정하여 선위를 구하는 방법은 교차방위법. 8번 항로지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국립해양조사원에서는 외국 항만에 대한 항로지는 발행하지 않는다. 9번 여러 개의 천체 고도를 동시에 측정하여 선위를 얻을 수 있는 시기는 박명시. 10번 다음에서 설명하는 장치는? 이 시스템은 선박과 선박 간 그리고 선박과 선박교통관제센터 사이에 선박의 선명, 위치, 침로, 속력 등의 선박 관련 정보와 항해 안전정보 등을 자동으로 교환함으로써 선박 상호 간의 충돌을 예방하고 선박의 교통량이 많은 해역에서는 선박 교통관리에 효과적으로 이용될 수 있다. 선박 자동 식별장치 AIS. 11번 다음 중 해도에 표시되는 높이나 깊이의 기준면이 다른 것은? 등대. 12번 주로 등대나 다른 항로 표지에 부설되어 있으며 시계가 불량할 때 이용되는 항로 표지는? 음파, 음향표지.
다음 중 항행 통보가 제공하지 않는 정보는? 조시 및 조고. 14번. 등부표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조속표에 기재되어 있으므로 선박의 정확한 속력을 구하는 데 사용하면 좋다. 15번. 전자력에 의해서 발음판을 진동시켜 소리를 내게 하는 음파, 음향표지는? 다이어프램폰. 16번. 점장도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두 지점 간 방위는 두 지점의 연결선과 버등권과의 교각이다. 17번. 다음 해도 중 가장 소축척 해도는? 항양도. 18번. 등화에 이용되는 등색이 아닌 것은? 보라색. 19번. 동방위 표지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동방위 표지의 서쪽으로 향해 있는 것은 위험하다. 20번. 항행하는 수로의 좌우측 한계를 표시하기 위하여 설치된 표지는? 측방표지. 21번. 기압 1013밀리바는 몇 헥토파스칼인가? 1013 헥토파스칼. 22번. 파랑 해석도에서 얻을 수 있는 정보가 아닌 것은? 이슬점. 23번. 서고 동저형 기압 배치와 일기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여름철의 대표적인 기압 배치이다. 24번. 선박의 항로 지정제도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국제해사기구에서 정한 항로 지정 방식은 해도에 표시되지 않을 수도 있다. 25번. 통항분리수역의 육지 쪽 경계선과 해안 사이의 수역은? 연안통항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